네, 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성입니다. 오늘은 미니 일렉트릭 시승 현장에 지금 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성수동에 이 미니 일렉트릭 출시와 시승 행사를 기념해서 이렇게 좀 넓은 이 미니 일렉트릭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좀 마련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이곳에서 지금 어느 정도 좀 주행을 마치고 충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미니 일렉트릭 출시를 기다리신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개성 있는 이 미니의 디자인을, 디자인 iconic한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이 전기차로서의 성능을 함께 좀 녹여냈다는 부분이 가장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일단 국내 시장에는 두 개의 트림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그냥 클래식, 일렉트릭이 두 가지 트림으로 출시가 되는데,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량은 이제 일렉트릭 차량입니다. 일렉트릭 차량 같은 경우에는 몇 가지 디자인의 차이가, 이거 일반적인 클래식, 기본 모델인 클래식 트림과는 좀 차이가 있는데요. 일단 디자인 같은 거 설명하면서 같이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외관 디자인에 있어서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량, 미니 쿠퍼 차량과 그렇게 크게 차이 나는 부분은 없지만, 그래도 이 전기차다운 디자인 요소들이 몇 군데 좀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 일단 라디에이터 그릴 앞쪽에 보면은 이 S 로고 있는 부분이 뭐 형광색으로 되어 있죠. 에너제틱 옐로우라는 색상으로 좀 부르고 있는데요. 이러한 그 컬러 포인트들이 차량 곳곳에 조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드 쪽에서 봤을 때도 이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도 이 형광색의 이 색상이 적용되어 있고, 이 측면 부분에 S 로고도 형광색이 적용되어 있죠. 휠 디자인도 기본 트림인 이 클래식 트림과 일렉트릭 트림의 차이점을 나눠주는 부분이 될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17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지만 클래식과 일렉트릭 이 두 가지 휠의 디자인에 있어서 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국 타이어의 벤투스 S1 에보 타이어가 장착이 되고 있네요. 그리고 이 외관을 봤을 때 사실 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량과 이 차량의 크기라든지 차량의 포지션에 있어서 차이가 없다는 점입니다. 특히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에 차량의 하부에 이 배터리가 탑재가 되게 되는데요. 그것 때문에 뭐 차량의 전고가 높아진다든지 뭐 하는 이러한 좀 차이점들이 종종 이 전동화 차량들에서 좀 발견되고 있긴 한데, 하지만 미니 쿠퍼 이 SE 전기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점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외관에 있어서도 전기차와 내연기관의 그 디자인 프로포션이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도 이 아래쪽에 이 하부에 T자 형태로 된 이 배터리가 탑재가 됩니다. T자의 머리 부분이 이제 2열 시트 쪽에 와 있겠고요. 그 하부로 이제 배터리가 위치하게 되는데, 뭐 그것 때문에 있어서 차량의 외부에서 디자인의 차이가, 디자인의 변화가, 뭐 차량의 크기가 변하는 점은 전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그리고 일반적인 이 클래식 사양과 일렉트릭 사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렉트릭 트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검은색의 루프로 적용되어 있지만, 이 클래식 트림 같은 경우에는 흰색의 루프가 적용되는 점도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전비 같은 경우에도 복합 전비가 4.5km per kWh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1회 충전 주행거리 159km 라고 나와 있죠. 사실 주행거리 때문에 미니 일렉트릭이 출시되면서 상당히 좀 많은 논란이 좀 있었죠. 왜 이렇게 주행거리가 짧냐라는 얘기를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요. 사실 이러한 것이 이 미니라는 차량의 성격을 좀 이해하신다면 어느 정도 조금 수긍할 수 있는 주행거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작은 크기에서 가장 효율적인 퍼포먼스, 기존 내연기관 모델과 차이가 없는 퍼포먼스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배터리의 크기를 무한정 늘릴 수가 없죠. 그리고 차량의 크기도 어느 정도 이렇게 작은 크기에 미니다운 크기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기존의 내연기관 차량과 좀 크기의 차이가 나지 않는 외관 디자인, 차량의 크기, 그리고 퍼포먼스를 유지하면서 전기차로서의 성능도 추구해야 됐기 때문에 배터리의 크기가 그렇게 마냥 커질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실내도 보여드리겠지만 실내 공간에서도 내연기관 차량과 큰 차이가 없거든요. 이런 것들을 좀 이해하신다면 왜 미니 일렉트릭이 뭐 짧은 주행거리를 가질 수밖에 없었는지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차량의 후면 쪽에 보면은 이렇게 전기차만의 로고, 플러그와 상징하는 로고가 있는 점도 특징이 될 것 같고요. 뭐 당연히 전기차이기 때문에 배기구가 존재하진 않습니다. 자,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볼까요? 실내 공간에 있어서도 디자인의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단지 전기차를 위한 디자인 요소들, 포인트가 몇 가지 좀 있는 부분이 차이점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뭐 스티어링 휠에 아까 외관에서 봤던 플러그 로고가 적용되어 있고, 지금은 차량이 좀 충전 중입니다. 시동 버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노란색으로 포인트를 준 이 시동 버튼이 마련되고 있고요. 그리고 충전 중인 경우에는 이 계기판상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노란색 가운데 표시가 나고 있는데, 지금 주행 가능 거리 139km, 88% 충전되어 있다는 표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어 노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노란색의 포인트가 되어 있는 부분, 아까 보여드렸던 이 시동 버튼 같은 경우에도 이 옐로우 컬러가 적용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동승석 앞쪽과 뭐 운전석 쪽에 이렇게 나와 있는 대시보드의 이 패널 같은 경우에도 작은 이 T자 형태의 로고들이 더해져 있는 부분, 이런 점에 있어서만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렉트릭, 지금 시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렉트릭 사양이기 때문에 뭐 나파 가죽 시트라든지 시트에 있어서 조금 더 고급 소재들이 적용됐고요. 그리고 주행보조 시스템과 관련된 부분들도 기본 트림보다는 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차량 구매하실 때 일렉트릭 트림을 선택을 하셨을 것 같아요. 뭐 올해 판매 물량의 90% 이상이 지금 예약이 된 상태라고 하니까요. 뭐 초기 반응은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요, 뭐 3도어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운전석에 있는 시트를 접어서 2열 쪽을 한번 보게 되면요, 사실 뭐 미니 쿠퍼 자체가 2열 공간이 이렇게 여유가 있는 차량은 아니죠. 하지만 이 전기차기 때문에 아래쪽에 배터리가 위치하면서 뭐 공간이 많이 더 좁아지는 게 아닐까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지금 실제로 봐도, 눈으로 봐도 그렇게 큰 차이, 내연기관 차량과는 큰 차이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실내에 들어와 있는데 정말 딱 그 미니 쿠퍼 3도어 모델의 실내 공간과 똑같습니다. 뭐 무릎 놓는 공간이라든지 발 아래쪽 공간 같은 경우에도 이게 뭐 전기차기 때문에 좀 더 좁아지지 않을까라는 우려를 했었는데 그런 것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거기다가 이 아래쪽에 배터리가 오기 때문에 혹시나 이 머리 윗공간이 좀 좁아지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미니 쿠퍼 3도어 내연기관 차량과 동일한 이 머리 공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기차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조금 더 좁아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도 이 전기차를 위한 몇 가지 메뉴들이 좀 있습니다. 지금은 일단 제가 제 아이폰을 연결했습니다. 카플레이를 좀 연결을 해놨는데요. 카플레이 같은 경우에 무선 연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드로이드 오토는 사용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전기차기 때문에 기존 내연기관 차량과 좀 차이가 있는 메뉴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바로 이제 충전 냉난방 시스템 계획 같은 것, 그러니까 충전 시간대를 설정을 해서 조금 더 저녁에는 저렴한 요금으로 좀 충전을 할 수가 있겠죠. 충전 시간 같은 경우에는 급속 충전하는 경우에는 80%까지 35분 정도가 소요된다고 하고요. 완속 충전, 그러니까 가정에서 충전을 하거나 하는 경우에는 한 4시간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배터리 용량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충전 시간도 사실 그렇게 부담이 되는 시간은 아니죠. 자, 그리고 미니이기 때문에 eDrive와 관련된 이 정보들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뭐 주행 가능 거리라든지 이런 것들도 나오고 있고, 뭐 그 외에는 기존에 미니에서 봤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동일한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적재 공간 같은 경우에도 혹시 뭐 전기차기 때문에 좁아지지 않을까 <laughs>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동일합니다. 내연기관 차량과 동일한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기본 적재 공간은 211리터고요. 이제 2열까지 모두 다 눕히는 경우에는 731리터까지 적재 공간이 확대가 됩니다. 뭐 기존의 미니쿠퍼를 운전하셨던 분들이라면 적재 공간에 큰 차이가 없는 점 한눈에 아실 것 같고요. 절대적인 수치가 그렇게 넓은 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일상에서의 활용도만큼은 굉장히 좋은 차라는 것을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 혹시 배터리 때문에 이 공간이 없어지지 않았을까 했는데 뭐 아래쪽에 수납 공간도 잘 구성이 되어 있는 점, 이런 점들을 보면은 이 전기차 미니 쿠퍼를 전기차로 만들면서 이 엔지니어라든지 아니면 뭐 디자이너 분들이 얼마나 고심을 많이 했을지 좀 알 수가 있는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한정된 이 미니 쿠퍼라는 이 작은 차량을 통해서 전기차를 만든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지금은 전기 powertrain 보고 계시는데요. 184마력에 27.5의 토크를 발휘하는 이 전기 모터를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요, 용량이 32.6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좀 롱 레인지 전기차라고 할 때 전기차 그 배터리 용량이 한 70을 조금 넘는 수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의 한 절반 정도 되는 이 주행거리를 확보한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의 크기가 너무 한정적인 부분도 있고 기존의 동력 성능을 그대로 아마 추구하기 위해서는 배터리를 마냥 그렇게 크게 늘릴 수가 없었기 때문에 차량 하부의 이 정도 용량에 최근 출시되고 있는 주행거리 400km 전기차의 한 절반 정도 되는 배터리 용량을 확보를 하고 있고요. 배터리는 이제 CATL, 중국의 CATL에서 제작한 리튬이온 배터리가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미니 일렉트릭의 주행 성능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도심을 위주로 한 시승 코스로 좀 마련이 됐거든요. 뭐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짧은 건 <laughs> 익히 들어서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159km 주행거리 인증을 받았는데요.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 정차 그리고 출발이 좀 잦은 이러한 경우에 회생제동이 더 많이 활용이 되면서 배터리 충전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주행거리가 오히려 도심 주행에서는 좀 늘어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다행히 오늘 그렇게 날씨가 뭐 춥진 않습니다. 그래서 히터를 지금 켜지 않은 상태인데요. 사실 이 전기차의 배터리 소모를 가장 많이 하는 부분이 이제 주행 부분을 제외하고요. 히터가 가장 많이 이 전기 전력을 많이 소모하고요. 그 다음이 에어컨, 그 다음에 뭐 시트 히팅 기능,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전력을 많이 소모하게 됩니다. 지금 그래서 뭐 공장치를 사용하고 있지 않은 상태니까 배터리의 전력을 그렇게 소모하지 않는 것을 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주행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량보다 하나가 더 늘어났습니다. 그린 플러스라는 주행 모드가 추가가 됐는데요. 전기차에 그린 플러스까지 추가가 됐습니다. 그린 플러스 모드로 전환을 하게 되면은 속도 제한도 생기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공조장치의 사용이 중단이 됩니다. 너무 춥거나 덥지 않을 때 이제 배터리의 충전량을 최대로 확보하기 위해서는 그린 플러스 모드로 놓고 주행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뭐 아무래도 좀 사계절이 뚜렷한 이 대한민국이다 보니까 그린 플러스 모드를 한겨울이나 뭐 한여름에 사용하기 조금 어렵겠죠. 그러한 경우에는 뭐 그린 모드로 놓고 주행을 하신다면 배터리를 최대한 좀 덜 쓰면서 운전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배터리 사용량을 최대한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는 회생제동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좋은데요. 회생제동 모드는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시동 버튼 옆에 있는 이 회생제동 모드 버튼을 눌러서 두 가지 회생제동 모드, 그러니까 낮은 회생제동, 높은 회생제동, 이 두 가지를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시내주행 같은 경우에 높은 회생제동으로 놓고서 좀 주행을 해봤는데 회생제동의 강도가 뭐 조금 크게 걸립니다. 회생제동 모드로 활성화시키면 차량이 거의 뭐 정차할 때까지 회생제동이 강하게 잡히면서 배터리 충전도 원활하게 이루어지고요. 이런 것들이 사실 회생제동이 너무 강하다면은 이제 운전석에 앉은 분들은 그나마 좀 덜하긴 한데 이 조수석에 앉은 분들이 상당히 좀 불편해하거든요. 울렁울렁 되는 느낌 때문에 멀미가 날 수도 있으니까요. 뭐 일반적인 주행 모드에서는 좀 낮은 회생제동으로 바꾸시면 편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경우에는 가속 페달에서 밟을 때도 뭐 거의 내연기관의 뭐 클리핑 모드처럼 이렇게 쭉 미끄러져 나가는 이러한 느낌을 받게 되고요. 네, 저항도 특별히 느껴지진 않습니다. 낮은 회생제동일 때는 이렇게 버튼에 불이 들어오게 되고요. 높은 회생제동일 때는 아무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로 쉽게 좀 구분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확실히 전기차로 만나는 미니 <laughs> 정말 운전의 재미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전기차 특유의 날카로운 이 가속 감각 이런 것들도 물론 갖추고 있는데요. 미니 쿠퍼 S 모델을 가지고 이제 주행을 할 때 느껴졌던 이 경쾌한 주행 감각도 함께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전기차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무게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1490kg 가까운 이 공차 중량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한 1.2톤 정도를 조금 넘는 무게죠. 거의 한 일반적인 차량 미니 쿠퍼 모델보다도 한 150kg 가까이 무게가 무거운 차량입니다. 150이라는 이 숫자가 사실 감이 잘 안 오실 텐데요. 뭐 성인 두 명이 뒤에 더 앉아 있는 겁니다. 사실 이 미니 정도의 크기로 봤을 때 150kg이라는 건 상당히 좀 무거운 무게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주행해보는 이 주행의 맛은 미니 쿠퍼 S 모델을 타고 움직였을 때 그러한 느낌과 상당히 좀 흡사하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거기다 배터리 같은 경우에 이 차량의 하부에 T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축을 중심으로 해서 시트 아래를 지나서 이 시트 뒤쪽으로 이제 T자 형태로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 배터리의 무게 때문에 무게중심고가 30mm 정도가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량보다 좀 더 낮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전기 모터 특유의 이 강력한 토크, 거기에 낮은 무게중심으로 인해서 이 코너링에서의 움직임도 굉장히 경쾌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뭐 기존의 내연기관 차량을 몰면서 미니 쿠퍼 내연기관 모델을 몰면서 정말 즐겁게 운전하셨던 분들이라면 뭐 전혀 아쉬움 없이 차량을 주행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코너에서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기다가 전기차니까 이제 소음이 없죠. 가속할 때 소음이 거의 가속할 때 소음이 뭐 노면에서 올라오는 이 타이어 마찰음, 뭐 더 빠르게 달리는 경우에 뭐 풍절음까지 들리는 이런 부분 빼고 그 내연기관 모델을 탔을 때 그 무하는 이 엔진 가속음이 전혀 느낄 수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움직임이 더 경쾌하게 느껴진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가속 역시도 굉장히 부담 없이 이루어진다는 생각도 들고요. 스티어링의 담력은 뭐 조금 살짝 무거운 편이긴 합니다. 하지만 운전하는데 뭐 지장을 받을 정도로 굉장히 무겁다는 느낌보다는 원활하게 조향하기에 충분한 이 담력을 가지고 있고요. 스티어링 휠의 감각이 그렇게 칼같이 예리하다라는 생각은 좀 들지 않습니다. 물론 조향에 따라서 차량의 컨트롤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긴 하지만 어느 정도 유격도 느껴지긴 하는데, 처음에 이 스티어링 휠을 아주 조금 움직일 때의 움직임은 유격이 어느 정도 느껴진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조금 더 각도를 틀어서 예리하게 조향하면은 이 짧은 차체 덕분에 차량이 코너의 라인을 정말 제 생각대로 그대로 타고 움직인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체의 단단함은 뭐 일반적인 내연기관 모델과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차량의 주행 성격이라든지 뭐 시트의 단단함, 서스펜션의 단단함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좀 주행 성능을 비교해 봤을 때 내연기관 모델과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는 얘기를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미니같이 이 주행 성능에 있어서 아주 뚜렷한 미니만의 이 독특한 성격을 발휘했던 차량을 전기차로 powertrain이 바뀌면서도 이런 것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는 부분, 이런 점들이 굉장히 좀 높이 평가해야 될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뭐 미니 엔지니어라든지 뭐 디자이너 분들도 기존의 내연기관과 큰 차이가 없는 전기차를 만들자라는 게 목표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실내 공간에서도 기존의 내연기관 차량과 큰 차이가 없이 동일한 공간을 확보했다는 점, 이런 점들이 이제 주행에서의 성격도 기존의 내연기관과 큰 차이가 없는 이러한 일관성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맞은편에 르노 조에가 좀 보이고 있네요. 조에 역시 뭐 비교할 만한 소형 전기차이긴 하지만 주행거리는 조금 더 르노 조에가 길긴 하죠. 또 푸조 e208 같은 모델들과도 국내 시장에서 좀 경쟁을 하는 모델이 미니 일렉트릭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차량의 가격 같은 경우에는 뭐 지자체별로 차이는 있긴 하지만 이 보조금을 모두 받게 되는 경우에는 3천만 원 중반대부터 4천만 원 초반까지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전기차로서의 성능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아쉬움이 없긴 하지만 주행거리가 아무래도 조금 많이 신경이 쓰이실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좀 미니의 좀 특징 이런 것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미니라는 자동차의 감성을 이해하는 분들이 전기차 구매까지 좀 이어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단순하게 이 주행거리만으로 전기차를 평가한다면 더 긴 주행거리에 많은 차량들이 있죠. 거기다가 뭐 같은 크기라도 뭐 르노 조에라든지 푸조 e208 같이 주행거리가 긴 전기차, 소형 전기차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미니의 감성, 이 디자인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미니 일렉트릭을 구매할 수 있는 동기가 가장 커지지 않을까 생각되거든요. 뭐 개인적으로 이만큼 이쁜 전기차, 소형 전기차가 있을까 <laughs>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턱대고 뭐 주행거리가 많고 뭐 장거리 주행을 하신다거나 긴 거리로 뭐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이 미니 일렉트릭이 좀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차량을 선택한다라는 개념이 좀 더 중요하게 되는 건데요. 누구보다도 개성 강하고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할 수 있는 자동차, 그리고 자신의 개성을 반영할 수 있는 전기차, 이런 차를 원하신다면 미니 일렉트릭을 선택하시는 것도 단순히 주행거리로 평가되지 않는 전기차를 구매하는 그런 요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미니 일렉트릭 전반적으로 봤을 때 괜찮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이 소형 전기차, 수입 전기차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미니의 감성도 그대로 녹여낸, 그리고 기존 미니 내연기관 차량들의 특징, 주행 특징이라든지 감성 이런 것들도 그대로 이 전기차임에도 훼손되지 않고 반영시켰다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미니 일렉트릭이 정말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는 전기차라고 생각되는 중요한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홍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시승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